운전석 측 순정 우퍼 하나만 심어줘도 소리가 굉장히 많이 좋아집니다.
She been down since the jellies and the bobos. Now me stepping out the G and my nose.
안녕하세요, 애플크래프트입니다. 오늘은 W213 E클래스 가장 가성비 있게 사운드 튜닝 스피커 시공하는 방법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W213 E클래스 너무 좋은 차지만 흠을 찾자면 사운드가 너무 안 좋습니다. 이제 E클래스는 크게 두 가지가 있죠. 부메스터 옵션이 들어간 게 있고 부메스터 옵션이 들어가지 않은 게 있습니다. 부메스터는 이제 사운드 옵션인데요. 쉽게 차주님들이 분간하실 수 있는 방법은 순정 상태에서 이걸 이제 튜닝하지 않았다고 가정했을 때 1열에 있는 양쪽 미드레인지가 이런 크롬 커버면은 부메스터 옵션이 들어간 거고요. 검정색 커버면은 부메스터 옵션이 안 들어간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는 이제 고객님이 커버를 바꾸신 건데 원래 검정 커버인 경우에는 사실은 그게 너무 약하죠. 부메스터 옵션이 안 들어간 차는 이쪽에 지금 우퍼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리가 굉장히 답답하고 저음에서 막 쿵쿵 울리는 느낌은 전혀 느낄 수가 없습니다. 결국 소리라는 거는 그래서 고음역대, 중음역대, 저음역대가 조화롭게 좀 이루어져서 나야 되는데 고음역만 너무 좋거나 중음역만 너무 좋거나 뭐 저음역이 확 떨어지거나 이래버리면은 사람이 듣기 굉장히 좀 어색한 소리가 나거든요. 우퍼 같은 경우는 저음역의 소리를 담당하는 건데 음역대가 낮을수록 딸림에 가깝습니다. 딸림에 가깝다는 거는 결국 진동인데요. 부메스터 옵션이 없는 차량 같은 경우는 이런 진동 자체를 만들어주지 못하기 때문에 소리 밸런스가 깨지죠. 이걸 이제 제대로 작업하려면 원래는 앰프가 없기 때문에 앰프도 작업해야 되고 여기 센터 스피커라던가 양쪽 스피커도 다 교환해 주시면 가장 좋은데, 그러면은 사실 뭐 가성비로 하더라도 200~300만 원은 우습게 들어가고요. 조금 더 사운드 내가 관심이 있다, 500만 원, 600만 원, 1000만 원도 사실은 쉽게 들어갑니다. 그런데 지금 저희가 소개시켜 드리는 거는 그렇게 해서 튜닝을 많이 하셔라 이게 아니라 사실 가성비로는 다른 거 다 내버려두고 운전석 측 순정 우퍼 하나만 심어줘도 소리가 굉장히 많이 좋아집니다. 이거 아마 느끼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작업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요게 운전석 측 순정 우퍼고요. 앰프를 작업한 게 아니기 때문에 출력 자체가 좋아지진 않겠지만 요걸로 사운드 신호를 받아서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하단 쪽에 잘 보이지 않는데요. 안쪽에 빈 카바가 있어요. 요거를 탈거하고 여기에 원래 스피커 자리에 원래 들어가야만 하는 그 스피커를 넣어주는 작업입니다. 지금 이렇게 다 탈거를 하고 나면 여기에 원래 우퍼가 들어가 있어야 되는 자리인데 이 부분이 비어 있습니다. 여기에 순정 우퍼 작업해드립니다.
She been down since the jellies and the bobos. Now me stepping out the G and my nose. When we pull up to the scene, they be filled with jealousy.
확실히 좋아졌습니다. 일단 기존에 없던 저음의 울림이라는 게 생겼습니다. 예전 같은 경우는 밸런스가 굉장히 깨져 있었거든요. 뭐 당연할 수밖에 없는 게 우퍼가 여기 조수석 쪽에 여기 하나밖에 없으니까. 근데 지금 이 양쪽에 생겼기 때문에 네, 몇백만 원짜리 들여야 되는 시공이 아니라 바닥 우퍼 작업 요것만 하셔도 E클래스 차주님들은 정말 최고 가성비입니다. 베이스만 강화를 해줘도 훨씬 더 소리가 입체적으로 눌리고 하기 때문에 뭐 E클래스 차주님들, 요거는 사실은 사운드 업체 사장님들은 되게 싫어하시는 영상일 수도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작업할 게 많고 많은데 굳이 이것만 추천을 하느냐. 그런데 요것만 해보세요. 많은 거 하시라고 말씀드리지 않습니다. 요것만 해보셔도 확실히 달라집니다.